안녕하세요. 어느덧 겨울의 문턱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보존관리지역과 생산관리지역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존관리지역을 간혹 보존만 하라는 지역으로 착각하시고 안 좋은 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건축하기가 힘든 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한마디로 보존관리지역에서도 이러한 많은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동주택이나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또한 유치원, 중학교, 의료시설, 그리고 펜션, 근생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종시에도 많은 전원주택을 개발하고 있는데 대부분 보존관리에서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이해하시기가 좀 빠르실 겁니다. 건물은 사 층 이하로 하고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이하로 정해져 있으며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보존관리 토지 이백 평을 소유하였을 경우 바닥 건축을 사십 평으로 하고 높이는 사 층 이하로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존관리지역에서도 이러한 경우는 카페나 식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보존관리지역에서 주택이 열 채 이상 건축하여 살고 있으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계획관리나 취락지역으로 변경되었으며 변경이 가능합니다. 생산관리지역 또한 보존관리와 비슷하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도시 조례나 지역 특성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으므로 항상 많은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투자를 하실 때 좋은 위치나 아파트 입구 이러한 곳에 식당이나 커피숍, 상가 자리가 참 투자하면 좋은 자리인데 지금 당장 계획관리만 찾다 보면 토지 가격도 비싸고 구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러할 때에는 보전관리나 생산관리가 토지값도 계획관리에 비해 저렴하니 미리 구입하였다가 계획관리가 될 때까지 좀 기다리는 방법이 참 좋은 투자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우리 누나가 가끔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사랑도 돈이 없으면 그 아름다운 사랑도 문틈 사이로 바람처럼 사라진다. 그리고 이 세상은 자기 성격대로만 살 수가 없다고 늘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생각대로만 살고 싶으면 산속으로 들어가서 혼자 사는 수밖에 없다고 항상 말했습니다. 정말 저도 우리 누나 말만 잘 듣고 살았다면은 제가 돈이 많지 않을 때 제가 좋아하는 여자친구를 힘들게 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어, 저 또한 항상 힘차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다음 시간에는 자연녹지, 생산녹지, 도시지역, 그린벨트 개발 제한 지역에 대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